할렐루야. 오늘도 새 포도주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심령의 그릇에 담기 위해 말씀 앞에 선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시월 십삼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큐티인 책자 시월 십삼일 화요일 말씀입니다. 제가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네 날이 가까웠고 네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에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아멘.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왜 예루살렘 성읍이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은 이스라엘 전반에 관한 죄에 대하여 이야기하십니다. 한마디로 판사가 죄인에게 심판을 선고하기 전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벌을 받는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먼저는 바로 살인과 우상 숭배입니다. 이 절에 예루살렘을 피 흘린 성읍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예루살렘 성 안에 많은 살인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또 자녀를 우상에게 제물로 드려서 피를 흘리게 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사실에서 알 수 있는 분명한 한 가지는 생명보다 개인의 성공, 개인의 행복이 우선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왜 죽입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행복, 자신의 성공에 방해가 되니까 사람을 죽이는 것이죠. 자녀를 왜 죽여서 제물로 바치는 것입니까? 자녀를 죽여서라도 자신이 더 행복과 성공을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또 삼 절에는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우상을 섬기는 것일까요? 자신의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 주셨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들이 우상을 섬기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개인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많이 누리고 싶고 더 많이 느끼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목적을 성공과 행복에 두면 결국 이렇게밖에 살 수 없습니다. 나의 성공과 행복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경쟁자이고 다 방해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을 얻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체적인 죄의 목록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칠 절에 약한 자를 학대하고 돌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십 절과 십이 절에서는 사람들의 성적 문란과 음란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는 뇌물과 폭리를 취하는 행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왜 약자를 학대하고 돌보지 않는 겁니까? 자신에게 손해가 되니까. 왜 성적으로 문란하고 그것을 개인의 성적 취향, 인권이란 이름으로 포장을 하면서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것입니까? 자신의 말초신경을 더 자극하고 싶으니까. 왜 뇌물을 받고 폭리를 취하는 거죠? 더 많이 벌어서 쌓고 싶으니까. 우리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고 성공이면 결국 연약한 인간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성품이라는 가면을 쓰고 좋은 인간관계라는 가면을 쓰고 처세술이라는 이름하에 인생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삶은 여러분을 절대로 세상의 모든 짐과 죄에서 자유케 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목적은 개인의 성공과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어야 합니다. 레위기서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거룩이라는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세상 것이 없으면 잘 놀지 못합니다. 분명 먹고 마시는 것 또한 우리에게 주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다가 영적인 도서를 읽다가 깨닫는 진리의 기쁨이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찾아오는 하나님의 따스한 사랑과 위로가 있습니다. 기도 가운데 주시는 미래에 대한 소망과 기대가 있습니다. 찬송 가운데 주시는 기쁨, 약자를 돌볼 때 느끼게 되는 삶의 보람, 다 우리가 느껴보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삶은 오히려 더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런 삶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적당히 경계선을 두고 신앙의 경계선 앞에서 내가 더 이상 깊이 들어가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더 놀라운 진리와 기쁨의 세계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이 거룩한 삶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한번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행복입니까? 거룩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의 목적이 나의 행복과 나의 성공이 아니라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